스윙은 수익인데 단타 때문에 미칩니까? 예. 단타가 매력적인 부분이 있긴 있죠. 저번에도 한번 말씀드렸죠. 단타 고수, 중장기 고수, 스윙 고수 만나가지고 누가 돈 제일 많이 벌 수 있냐 줄 세우면 단타가 이깁니다. 단타를 하루 30종목 때려가지고 평단가 플러스 1% 이상만 나오잖아? 돈 됩니다. 떼돈 법니다. 욕심을 버려야 돼요. 30번을 만약에 때린다 그러면 100만원짜리 단타만 때려도 30번이면 3천만원 때려요. 3천만원 때려가지고 1%만 먹어 챙겨도 30만원입니다, 여러분. 하루 30만원 작나? 절대 작지 않습니다, 여러분. 평단이 중요한 거예요. 근데 그렇게 안 하거든. 샀다 팔았다 샀다 팔았다, 잘라라 잘라라 잘라, 안 잘라 안 잘라 안 자르는데 어떻게 30번을 사고 파노? 단타는 어렵죠. 어려우니까 안 해도 돼, 사실. 뭐 굳이 단타까지 전문가 할 거 아니잖아. 단타 안 해도 돼요. 스윙 위주로 하고 고점에서 슈팅 매매하지 말고, 비타민이 곧 추세라고 얘기했죠. 추세 살아있는 라인에서 누가 뭐 저거 했건 뭐, 아 누가 저거 했는데 나도 저거 해보고 싶다 이런 마인드 가지지 말고 본인 기준에서 본인이 발굴하는 종목 내 거 챙겨가세요. 회사 주식 10배 오르는데 오르는지 몰랐어. 작전하는 새 팀이 들어와서 했다고 임원이 그 살짝 얘기하시던가요? 그런 거는 각 회사에서 임원진 분들이 뭐 그런 얘기 해주잖아. 그건 꿀정보예요, 꿀정보. 어디 가서 얘기도 하지 말고 그런 꿀정보는 본인들이 받아가지고 그냥 살짝살짝 해볼 만하지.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도전하는 거예요, 도전. 그게 결국 이기느냐 못 이기느냐는 한 끝발이거든요. 때로는 그때까지 했었어야 되는 게 있고, 때로는 그것을 했었어야 되는 게 있고, 때로는 그 기법을 알았어야 되는 게 있고, 실질적으로 매매할 때 보면 굉장히 단순하고 심플하게 들어가지거든요. 단 클릭질 몇 번에 잠깐의 생각에 의해서 들어가는 매매들이 되죠. 그런 매매 하시는 분들은 결국 손해를 많이 보게 되죠. 단기권에서 판단하고 단기권에서 들어간다는 건 시간적 분석 관점에서 단타일 수밖에 없어요. 단타로 들어가고 그 종목에 대해서 시간을 많이 투자하면 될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. 비싼 금액에 사갖고 왔는데 그걸 더 비싸게 팔 수 있을 것이라고 그냥 무턱대고 생각하는 건 오류가 많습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비싸게 사서 더 비싸게 팔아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. 싸게 사서 비싸게 팔아야 된다고 봅니다. 모든 장사의 이치가 그렇고 모든 장사의 기본 개념인 주식은 더더욱 더 그렇다고 생각해요. 지지 저항 라인 공부하시고 비타민 추세 라인 공부하시고, 쉽게 표현해서 V라인, 찌르는 A라인이 아니라 지지해주는 V라인이 판단되는 곳에서 사서 좀 들고 가시기 바랍니다. 연봉이 4,500인데 쓸데가 없으니 헛짓거리만 하게 되네요. 돈을 어디다 써야 될지 모르겠고 뭐 그렇죠. 그러면 돈을 그냥 모아두세요. 재테크라는 게 주식만 있는 건 아니에요, 사실. 뭐 부동산도 있고요. 어떤 사람 화폐 재테크를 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하죠. 골드를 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고 오피스텔을 사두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고.
여러 가지가 있는데 난 잘 아직 모르겠어 하시면 일단 그냥 하지 말고, 모르는데 뭘 해, 하지 말고 그냥 종잣돈 모은다 생각하고 절약하면서 그냥 모아두세요. 모아두시다 보면 주식이 됐든 부동산이 됐든 좋은 기회 때 도전해 볼 수 있는 총알이 됩니다. 버팀목이 돼요. 할 줄도 모르면서 그냥 이것저것 그냥 해보려고 수업료로 내기에는 너무 아깝죠.